여러분들 종편이나 어디 타 그 방송 보시다가 아, 초짜 평론가들이나 까미 안 되는 분이 정치 논평 하실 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논평하는 것 같은 흉내도 낼 수 있어요. 뭐 그냥 말, 말을 막 하면 돼요. 막 하면서 뭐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제 시작입니다. 딱 해가지고 만약에 앵커가 뭘 물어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딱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제가 어, 모른다. 아무것도 모르고 아는 척을 하면서 뭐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싶다. 근데 내용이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예, 뭐 문제가 일단 굉장히 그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일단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그간의 어떤 국정 운영을 좀 비춰봤을 때, 어, 어떤 국민들이 그 윤석열 대통령에게 주문했던 그런 어떤 여러 가지의 그런 현안과 그, 그 요구들에 대해서 대통령이라고 한다면, 어, 응당 또 대통령으로서, 음, 항상, 어, 대통령직을 어떤 마음으로, 어, 어, 자리를 지키면서 국민들을 위해 일하는 마음으로 항상, 어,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경우에는 그 대통령과의 어떤 관계 설정이라는 부분은 어떤 그 우리 역사상 비춰봤을 때, 에, 보통 이 청와대와, 어, 이 여당이라는 관계는 에, 어떤 이 수평 관계가 돼야지 그 정치의 방향이라는 것이 올바르게 좀 설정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합니다만, 어, 더불어서 우리 국정 운영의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결정을 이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서로 머리를 맞대고, 어, 할 수 있는 좋은 파트너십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을 바라보는 시각은 항상 뭔가, 어, 자신의 어떤 원칙을 고수하고, 어, 이대로 만약에 간다면, 어, 그대로 국민들이 그것을 따라간다라는 그런 원칙과 소신이 있는 정치를 하면 참 좋을 텐데, 지금 나온 어떤 소-, 총선 성적으로 봤을 때는 이분들이 그간, 그, 어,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느냐라는 의문이 분명히 있겠지만, 하지만 그 여당의 정치가 야당의 정치보다 얼마나 더, 어, 못한 것이냐, 즉 국민들은 평가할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야당은 어떻습니까? 야당은 야당 스스로 또 반성해야 될 지점도, 뭐 이런 식으로 아무 내용 없죠. 아무 <laughs> 내용 없죠. 근데 이런 사람 많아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보시면 진짜 아무 내용이 없는 거야. 말은 하는데 내용이 없는 말. 아, 할 말 없을 때 완전 잘하신다고. 너, 넘어갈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근데 이거, 이걸 넘어가시면 안 돼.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어떤 방송에 가셔서 처음부터 기승전결을 봐야 돼요. 기승전결. 그래도 우리가 논리 구조가 있고 책을 꽂듯이 하나하나 꽂아가면서 말을 해야 되는데, 정말 사람이 당황하거나 자신이 없거나 할 말이 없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원래 준비를 안 하거나 그러면 말이 굉장히 느려집니다. 느려지고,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제 그런 스타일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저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뭐랄까 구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논평도 비슷해요. 논평도 어떤 방식으로 할 수 있냐면 그 나이가 좀 지긋하신 종편에, 나이가 굉장히 지긋하신 종편의 어떤 평론가입니다. 제가 어떤 분을 지목하는 건 아니고 제가 오랜 기간 지켜봤을 때 에, 종편은 어른들이 보잖아요. 그래서 말의 속도가 굳이 빠를 필요가 없어요. 저처럼. 그래서 나이도 좀 지긋이 있고 뭐 일단 풍채도 좋고 뭐 어디 어디 땡땡 연구소장 이런 거라서 뭐 정치를 진짜 연구하는 사람 같은 거야. 알고 보니까 전직 의원도 했어. 그러면 이 사람한테 뭔가 공신력이 생기잖아요. 공적인 일을 해봤으니까. 그리고 그 공적인 일을 연구하는 것만으로도 공적 가치를 지향한다고 시청자들이 착각을 하니까 이 사람이 평론한다고 종편에 나오면 그 말을 또 귀 기울여. 근데 어떤 방식의 얘기를 하냐? 그러면 이제 앵커가 자, 어떻게 보십니까? 물어보잖아요. 자, 어떻게 보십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면 예, 그, 어, 이 윤석열 대통령의 어, 어떤 정치라는 것이 어, 제가 봤을 적에는 어, 굉장히 그 어떤 고집, 그 고집이란 얘기보다는 어떤 어, 원칙과 아, 소신을 지키면서 정치라는 것을 어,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 어떤 국민들과의 국민들이 굉장히 그 어떤 대통령에게 바꿨으면 하는 어떤 국정 기조의 변화에 대해서 아, 좀 국정 기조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대통령은 대통령 스스로 굉장히 또 고민이 어, 좀 필요하다고 저는 굉장히 생각을 평소에도 많이 해왔고, 아, 지금 앵커께서 질문을 주신 대로 어, 그 질문에 좀 답을 드리자면 어, 대통령께서는 어, 이 일 년 십 개월 동안 어, 자신의 원칙을 바꾸지 않고 어, 국정 운영을 해오셨기 때문에 에, 야당과 어떤 이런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이런 어, 역량, 아, 그리고 어, 자신이 야당과의 어떤 어, 소통을 하는 것은 또 국민과의 소통을 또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어, 대통령이 지금 총선 성적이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해서는 아, 어느 정도 어, 고심을 하고 어, 국민들을 생각하고 아, 우리 정치가 좀 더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 어, 야당을 좀 더 인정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또 대통령은 현재 막강한 권력이기 때문에 이 권력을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가 고민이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laughs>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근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죠. 그냥 뭘 하긴 하는데, 그냥 뭘 하긴 하는데, 이 근데 이렇게 돈을 벌어요, 여러분. 여러분 종편 잘 보시면 가끔 새 인물이 나와. 새 인물이 나오는데 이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말을 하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는 저런 분이 평론할 거면 나도 하지. 왜 못해. 여러분들이 하셔도 돼, 실제로. 그래서 나는 저걸, 야, 저런 사람이 저기 나와가지고 어? 한 삼십 분 출연해가지고 한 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씩 벌어간다는 게, 와, 저는 정말, 야, 이거 공해다, 공해. 그리고 여러분들 종편 보면은, 에이, 근데 희재형, 저기, 희재햄이나 성철햄의 경우에는 내용은 있죠. 왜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그분들의 주장이 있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는, 어, 전직 의원 출신이거나 출신이어도, 어, 예를 들어서, 어, 평론센터 연구소장 이런 거 한다고 보자고요. 그러면 평론센터 연구소장인데 뭘 물어보면 대, 뭐 예를 들어서 정치인 리더십 연구소장 이런 거야. 그러면 그 뭐 대단한 연구기관도 아닌데 자기가 소장님이야. 그리고 나이도 좀 먹었어. 그리고 뭐 이런 직함 보면은 공당의 당직자도 했어. 그러면 뭐 정치 좀 아는 것 같잖아요. 쥐뿔도 모릅니다. 인간적으로 뭘 알아요. 근데 나와가지고 질문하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나와도 이렇게 하는 사람도 더러 있겠죠. 아, 근데 장성철 소장님하고 변희재 대표님은 뭐 당연히 내용이 있는 평론인 것이고요. 근데 지금, 지금 제가 해드린 건 제가 이제 관찰을 해보면 종편에서나 활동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지상파 라디오에서도 가끔 겁먹고 좀 긴장하신 분들이 평론하는 거 들어보면, 아, 박지원 의원님은 특유의 말투가 있죠. 특유의 말투가 있죠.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하시죠. 그죠? 서정욱, 김진. 근데 그분들도 어, 서정욱, 김진 뭐 이런 분들도 자기의 논리가 있어요. 그분들은 말은 말, 그러니까 내용은 들을, 들을 수 있어. 무슨 주장을 하는지는 알겠어. 근데 제가 지금 흉내낸 거는 주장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주장이 없고 그냥 곁다리만 짚는 거예요. 진짜 곁다리. 곁다리만 짚는 거예요. 그리고 박지원 원장님만 하더라도 예, 그렇죠! 막 하시고 막 그 말씀을 시원시원하게 하시잖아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지금 당장 하셔야 되지요. 막 이런 식으로 시원시원하게 말씀하시고 단답형으로 하시기 때문에 단문 형태로 말을 하는 게 제일 어렵고 제일 전달력이 좋죠. 유시민 작가님은 말씀을 매우 쉽게 하시는데 매우 논리적이죠. 아, 뭐 그분의 의견이 제가 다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 뭐 어떤 전달력이나 이런 거는 뭐 저는 어, 타고났다고 생각하고요. 어, 저쪽 국민의힘 쪽으로 가보면 사실 유승민 전 의원도 토론 잘 해요. 물론, 물론 제가 그 내용에 다 공감하진 않지만 말씀을 하실 때 확실히 내용 있고 색깔 있고 엣지 있게 말씀을 하시려면 그 정도의 어떤 구력은 돼야 된다. 근데 구력이 없는 분들이 나와서 하시다 보면 어, 이런 일을 겪는다 <laughs> 정도로 해드릴게요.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니면 뭔가 되게 에, 논리적인 척 하고 싶어가지고 어디서 많이 스피치 수업을 들은 거야. 들어서 어, 대부분 공식이 있습니다. 어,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기조의 에, 변화를 가져와야, 가져와야 될 시기는 이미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것은 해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대부분 이제 그런 어디서 배워오신 거야. 그래서 아니면 저도 많이 쓰는 방법인데 어, 제가 짚고 싶은 부분은 딱 세 가지인데요. 이렇게 출발하는 분들도 있고요. 예, 첫 번째는 근데 제, 제일 웃긴 거. 제가 지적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딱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러저러해서 저러저러한 것이고, 자, 두 번째로는 어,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부분이고 바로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가 없어. <laughs> 이런 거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습관적으로 뭔가 항상 나는 준비돼 있다라고 어, 본인이 보여주고 싶으면, 제가 이제 스피치 컨설팅을 할 때 의원 후보님들이나 아니면 실제 의원님들한테 가르쳐드린 부분은 정조리 있게 못하겠으면 키워드만 세 단어를 써놓고 어, 세 가지를 얘기를 할 거니까 어, 질문을 받으면 머뭇거리지 말고 말 끝나자마자 바로 대답을 해라. 그래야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뭘 좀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바로 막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 가지죠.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바로 이거죠. 바로 나와야 됩니다. 요즘에는 길게 안 들어요, 말을. 그래서 앞에다가 바로 배치를 해줘야 됩니다. 유튜브 시대여서 그렇기도 하지만 원래 우리가 전통적으로 스피치를 가르칠 때 두괄식으로 말을 해야 된다고 많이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어, 지금 효범님이 논리로 최고 논객이 변희재 대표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논리를 떠나서 변희재 대표의 화법은 두괄식이에요. 두괄식. 다른 게 없어요. 변희재 대표의 그 스피치가 저는 어 뭐 여러 채널에서 변희재 대표를 어 모시는 이유 중에 하나도 거침없이 시원시원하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대답을 어 머뭇거리지 않죠. 돌려 말하지 않아요. 그건 이거죠라고 바로 나오는 화법 때문에 그렇고요. 어, 유시민 작가님은 좀 복합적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복합적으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거다라고 얘기하고, 두 번째로 하나 첨언하자면 이런 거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아, 근데 빼놓은 게 있네요. 바로 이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신다거나, 그리고 상대방의 주장을 부드럽게 이제 되치기하는, 반박하는 그런 기술도 저는 매우 뛰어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토론으로 많이 배워요.
어, 많이 배우고요. 이게 저도 진행의 영역에 많이 있지만 출연하신 분들께 스피치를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스스로 이런 방송을 통해서 말을 하기도 하지만 어, 실제 이 평론이라는 거를 레거시 미디어에서 하다 보면 어, 저도 뭐 그런 방식으로 하니까 그게 나쁘다는 방법은 아니고 최대한 사람들에게 논리정연하게 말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보니까 많이 활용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너무 한, 하나로만 꽂히는 게 아니라 조금 복합적으로 하는 것이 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김병민, 아, 이제 좀 낙선하시긴 했는데 김병민 전 최고가 뭔가 좀 유들유들 하시죠. 그죠? 예, 유들유들합니다. 예. 말씀을 청산유수처럼 하는 것처럼 들려요. 맞아요. 근데 뭐, 뭐, 이제 얘기, 얘기하시는 거나 주장하시는 거는 제가 뭐 대략적으로 동의할 수 없는 부분들을 그동안 일 년 십 개월 동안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생각이 좀 바뀌셨겠죠, 아마도? <laughs> 뭐 여러분들이 어떤 평론가들이 있는지 재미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특히 종편이 떼토크가 많아가지고요. 네 명, 다섯 명 앉아서 하다 보니까 압축적으로 뭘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시기가 아니라 시간이 많이 허락되면 그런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진짜 무슨 내용인지 모를 만한, 아, 자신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깊이, 어, 고민을 해보지 않으면 깊은 평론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 잡기식으로, 어, 주변만 훑는 심, 그런 수박 겉핥기식의 에, 평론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있는 현상만 서-, 설명해주면 되거든요. 어, 대통령께서 어제 에, 그 오십육 자의 사과문이라는 것을 이관섭 비서실장을 통해서, 어, 발표한 것을 두고 여러 가지 논란들이 어, 벌어지고 있고요. 사실 그런, 어, 보도들이 실제 진보 성향의 언론들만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어, 보수 성향의 언론들까지 그런 내용들을 지적하는 것을 봤을 때 대통령은 스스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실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에 대한 논란들이 현재 정치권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현상을 그냥 설명한 것뿐이잖아요. 근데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이런 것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즉 스케치를 하는 거죠. 스케치. 현재의 현안을 스케치해. 그냥 그려줘. 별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이거는 공부와 준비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냥 기사 한 장 있으면 그거 마치 자기가 준비한 것처럼 읽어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건 하면 안 된다. 즉 그런 걸 하지 않으려고 저도 노력을 하고 많은 분들이 구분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